자, 오늘은 저희 고향 김해로 왔습니다. 오자마자 높은 건물들이 보이네요. 낯서네 괜히. 김해대로. 여기는 제가 살았던 살았던 고향입니다.
야?
김해에 왔습니다.
아, 살았던 고양이야?
우리는 여기 갈 거야. 거기도 뭐가 생겼나 봐. 아, 아, 그런 생각 많이 나네. 아, 자리 있나 먼저 보고 오자.
얘, 얘는 봐야.
우리 다 앉을 수 있나?
어, 앉아있어.
우리 이런 것도 먹어볼래? 너 이거 먹을래?
소다랑.
아, 이런 거는? 이런 것도 있는데 아예 이런 거 메론, 메론 올라가는 거 이거 시켜봐봐.
자꾸 생각나.
아닌가?
야, 너, 너 때문에 기절하지.
어, 이런 것도 있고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메론, 이거 소다 하나씩이랑 메론 파르페랑.
메론소다. 엄마, 우리도 강아지 키워.
강아지 키우고 싶어?
응.
난 너희 키우기도 힘들어서 안 돼.
키울래, 엄마. 이거 봐봐. 여기, 여기 뭐야?
여기는 타다미 방인데 여기 좀 낫지 않겠어?
아, 여기 앉아.
할머니랑? 그치?
여기 에어컨도 있네.
어, 여기 시원하네. 여기 앉을까?
어.
입어볼래? 기다려봐. 조심.
나는 안 들어갈 것 같아. 봐.
음, 나쁘지 않네. 좀만 더 찍어볼래?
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지.
선풍기가 좀 선풍기가 나오겠지?
아. 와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여기 타다미도 너무 좋다. 이거 봐. 아,
빨리 먹어라, 안 녹는다.
안녕.
야, 아이스크림 돼?
비켜줘봐. <laughs>
뒤집었는데, 엄마, 나 이렇게 하는 거야.
메론 소다는 인절미 과자를 크림에 찍어서 한 입 먹고 주스를 먹는 거래.
우와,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?
프라이빗해서 좋다.
어.
이거 먼저 먹자. 파르페. 다 녹는다.
응, 먹어, 먹어.
어, 나 오빠 빼줘줘.
파르페는 어떻게 먹는겨? 음!
음.
음! 그냥 먹자, 우리 다.
내가 구워서 먹는 거 아니야?
먹고 먹어, 자리가 없는데. 응.
엄마 저게 장난감이야. 저기 구운.
같다.
응, 너무 궁금한데.
응.
왜 전화 왔어?
차 안 먹어? 차야, 차야.
거기.
근데 생각보다 생크림이 좀 맛있다.
나 이거 먹어봐도 돼?
응.
게임도 해도.
이 보여줘. 귀여워. <laughs> 세일러문이네? 어, 이쁘다, 야. 사진 찍어줄까?
할머니 그거 내 숟가락인데?
괜찮아.
나.
음.
음.
이거 먹으면 안 돼? 게임을 못하게 했음.
응, 근데 저기 앉아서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될까?
선생, 선생님이 게임을 못하게 해서 감옥 오천 년.
진짜 맛있다.
엄마.
오천 년.
음, 너무 맛있다.
이거 체리 실제야? 나 먹을래.
아니? 응. 아, 나 이거 내가 먹을래. 어우, 느끼해지는데?
오억 천년.
<laughs> 음,
엄마 안 거쳐 먹자 우리.
맛있어.
죄송합니다.
아, 이게 겨울에 옷 똑같이도 사용이 가능한가 봐요.
아, 이거
다시 보여줘, 분단 식칼질.
내가
안 잘려진다고!
아.
이렇게 다른 사람
그게 뭔데?
칩을 빼서 이 업데이트를 해.
근데 진짜 어디 일본식 집에, 그 할머니 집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다.
업데이트.
응, 응.
알아가지고.
나도 갖고 왔지.
내가
그림 그려보려고. 내가 아빠의 필 받아서 아빠도 지금 저기서 그림 그리고.
저기 있으니까.
어?
그게 문제야. 사실 공영주차장이라는 게 맛집이 오시고 맛집이. 좋아 좋은데.
어 예쁜 거 찍.
앞에가 풀어졌네.
이모 여기에서.
만큼 그렸슈. 우리 뭐 그림 그리는 사람들 같네.
나도 그림 그리고 싶어.
음, 요렇게 완성.
아니.
여기서 발견한 건데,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
또 이모가 보내준 거.
연결하면 되는 건가? 키보드인 거잖아. 장난감은 아닌 것 같아. 귀여워서 한번 착용하고 각을 한번 잡아볼게요.
엄마 그냥 나랑 다른 거 그리면 안 돼?
다른 거 그려도 돼.
근데 여기 이거 조금 그린다?
私はスカ 갱 이 네 모르겠다요.
그리는데? 진짜 잘 그린다.
어머나!
어?
<gasps> 오, 오, 잘했다, 잘했다, 아빠.
좋다. 아빠 너무 잘하는데?
<laughs> 아이고, 잘 그리네. 응?
그랬어?
무슨 맛일까 이모 여기?
음료수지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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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상이다. 화상이다. 끝에만 살짝 이제.
아, 뜨거워!
어, 귀엽다, 근데.
오빠 이거 좀 들어봐.
음, 수영님.
고마워, 내 거야.
괜찮은데?
예쁘다.
아, 할래?
나 이거 사고 싶다.
예쁘다. 실 스티커. 여기 아까 아나타 카페에서 같이 하는 카츠타다이라는 소품샵에 왔어요.
박물관, 박물.
우리 여기서 소품샵에서 사람들 사고 카페 왔어요. 오, 나 봐, 보였어. 하얗게.
아, 느낌 보일 줄 알고 샀는데 느낌 이상하다.
일단 이렇게 사왔어요. 너무 귀엽죠? 레어템 같아.
토끼, 아, 곰돌이 여자친구. 곰돌이 여자친구하고.